샤오미 MiWhole 유리창 로봇 청소기의 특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샤오미 MiWhole 스마트 유리창 로봇 청소기 C66S 국내형 코드 최신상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고 창문 청소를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또한 가성비도 적당하고 먼지통 물통 용량도 적당해서 사용하기에 편리하답니다. 그런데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소음이 크다는 의견도 있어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청소 능력은 확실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손으로 닦을 때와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사용하면서 주의할 점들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어요. 하지만 청소 성능은 대체로 만족스러운 편이에요. 총평하자면 샤오미 MiWhole 스마트 유리창 로봇 청소기 C66S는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고 자동으로 창문을 청소해주는 편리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하지만 소음이 크다는 점과 몇 가지 주의할 점들이 있으니 구매 전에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샤오미 MiWhole 스마트 유리창 로봇 청소기 C66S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